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 평일날 남피디하고 오후 5시 10분에 예약을 해서 왔어요. 이게 다 아시다시피 그 시흥에 있는 아세코밸리거든요. 근데 정말 가격이 너무 싸요.
얼마에 오셨어요?
그린피가 9만원. 그러니까 너무 너무 저렴하죠. 그래서 오늘 저희가 이건 광고 협찬은 아니고요. 그냥 <laughs> 남피디하고 오랜만에 제가 해외 전지훈련 끝나서 와서 첫 같이 라운딩 하면서 이제 영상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일단 재밌게 한번 쳐보겠습니다.
네네.
고맙습니다.
네. 오, 프로님 연습장도 있나 봐요, 여기.
그러니까는 30분 너무 좋다 이거.
누르고 30분 누르고 30분짜리가 있네. 30분 그러니까.
됐어?
네.
오케이.
2층, 2층.
오시면은 여러분들 좀 이렇게 급하게 오시잖아요. 그냥 절대 급하게 오지 마시고 연습장도 구비되어 있으니까는 좀 일찍 오셔가지고 30분 정도 몸 푸셔가지고 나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일단 네, 저도 오늘 남피디랑 붙어야 되니까 <laughs> 몸 한번 풀게요.
몸 좀 풀어보겠습니다.
네. 나는 몸 풀 때 엄청 오래 걸려. 볼 치기 전에 옛날에도 볼 치기 전에 뛰었어.
아, 몸이 안 풀려서요?
나 몸이 엄청 늦게 풀렸어. 그리고 지금은 이 스트레칭을 난 굉장히 많이 해. 그러니까 나는 이거를 이렇게 하는 거를 한 50번에서 한 70번 정도 해, 계속. 계속 이렇게. 그 다음에 제일 좋은 게 백스윙 올려서 10초 동안 멈추기. 그러니까 백스윙 올려서 멈춰, 이렇게 멈추고, 그 다음에 갔다가 폴로스로 10초 동안 멈추기, 이렇게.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지? 저 같은 경우는 동적 스트레칭을 많이 하고, 그 다음에 정적 스트레칭 이거 한 다음에, 그 다음에는 이제 올려놔서 백스윙 올라가서 멈추고, 그러다가 다시 또 이제 폴로스에도 멈췄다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게 햄스트링 제일 싫은 거야. 이게 제일 고통스럽더라 이게. 햄스트링 하면은 진짜 그거 느끼지 않아? 1년마다 점점 좀 이렇게 안 내려가는 거, 안 내려가는 거. 그냥 몇 번 이렇게 반동으로 이렇게 주는 거는 안 풀리고, 특히 오늘 같은 이게 지금까지 겨울 골프 있잖아. 아직까지 겨울 골프잖아요. 겨울 골프 할 때까지는 솔직히 여름도 이렇게 푸는데 겨울 더 풀어야지. 옷도 두껍게 입고 가지고. 그리고 쉴 때는 이제 어프로치 하다가, 어프로치는 이제 거리 맞추는 연습을 하잖아요. 근데 이제 8번, 뭐 7번 넘어가면은 공 한 5개 정도는 제거를 다 안 보내도 돼. 내가 이제 7번 갔다가 이제 만약에 150m 치면은 한 130 정도 친다? 120 정도?
이 정도. 그리고 천천히 치면서 내가 뭐 스윙이 뭐 어떻게 됐고 이걸 생각하는 게 아니라 천천히 치면서 이것도 몸이 이제 그 스트레칭 되는 이완되는 느낌을 받아봐야 돼.
자, 1번 홀. 파4 몇 미터예요? 280.
280이면 이거 안 쳐도 되지 않아? 쳐야 되나?
드라이버요? 저희는 치죠. 아마추어는 무조건.
공략상 3번으로 치는 게 맞는데, 그래도 뭐 당신이랑 치러 왔으니까 드라이브 치지 뭐.
샷.
50도 갔다가
오, 나이스. 오케이. Nice par.
네, 2번 홀 파4고요.
네.
230m고 세컨까지 150m 끊어갈게요.
아, 로컬 룰이라 150만 치세요.
150만.
네.
짧으니까는. 근데 이런 게 230이라 연습 안 될 것 같잖아. 연습 엄청 많이 돼.
아, 오히려 끊어가는 게?
당연하지.
잠시만요.
Good shot.
코스가 재밌네.
예. 아, 아기자기해요.
아니 73m인데 이게
짧았다.
아, 좀 너무 짧게 쳤다.
네. 오. 아, 오케이. 보기.
네.
113m. 오. 네. 그러면 벙커까지 230이고요. 오. Nice. 오, 붙었다. <gasps> Nice. 버디 찬스.
뒤에서 사인하는 거야, 이거.
Nice 파. 자, 5번 홀.
5번에 200m까지.
200m 안쪽으로 치시래요. 어우, 샷. 몇 번 아이언이세요?
4번.
Wow, nice. 샷, nice. 버디 퍼트. 오, 내려, 내려, 내려. 오! 오, nice. 오, nice 파. 오케이. 프로님, 파5 세 번 끊어가야 되는 local rule이에요.
네. 이런 거 좋아.
아, 연습 되죠?
연습 당연히 되지. 아니, 코스 자체가 짧다고 해서 이게 연습이 안 되는 게 아니라 티샷도 좀 끊어치고 그 다음에 second shot 남는 거리도 좀 이렇게 뭐랄까 100야드 안쪽이니까는 나는 좋은 것 같아, 여기.
네. 어우, 샷. 어우, 샷. 어우, nice shot. 자, 여기까지 왔습니다. 오, 붙었다. 오, 붙었다. 오, 버디 찬스.
60도 버리시는 거야?
프로님, 이 버디, 버디 퍼트.
60도는
아, nice 버디. 자, 7번 홀 프로님.
지금요.
150m. 샷. 오른쪽이요.
방향만 알려. 많다 적다 왼쪽 오른쪽.
오른쪽 두 컵.
오른쪽?
두 컵.
그쵸?
제 말을 믿으시는 건가요? <laughs> 제 말 맞죠? 그렇죠. 오케이, nice. 오케이. 8번 홀. 파5. 아, nice. 코스대로. 자, 파5 second.
샷. 오른쪽 살짝. Nice. Good shot. Good shot. 프로님 버디 퍼트.
당신 라이 한번 더 봐줘.
아, 네. 제가 라이 왼쪽이요, 왼쪽.
<laughs> 왼쪽?
왼쪽 반컵.
반컵. 나 라이언 잘 봐주면 공 잘 들어가. 오케이, 봐봐.
Nice 파.
오케이.
Good shot. 와. 자, 파4 두 번째 샷. 오, nice. 오, nice. Nice. 오케이. 파. 프로님 후반 9홀 똑같은 코스. 근데 해가 떨어졌어요. 오, 샷. 코스 따라서. Oh yeah. 샷. Nice on. 프로님 몇 번째 치셨어요?
지금 나 58도.
58도로 몇 미터 치신 거예요?
지금 60이라 가지고 지금 좀 추워서 몸이 굳어가지고 한 65 이상 보고 쳤어.
네. 네.
65.
아, 네. 핑크 나서. 자, 프로님 버디 퍼트. 오, nice 버디. 아, nice 파. 프로님 후반 2번 홀 끊어가는 파4 150 보고 치시면 되십니다. 오, 샷. Nice. 피니치가 전후반 똑같네요, 프로님. 네. 오, nice. 오, nice. 버디 퍼트.
아, 망했다. 절대 맞다.
아, 오른쪽 더 봐야 되는데. Nice 파. 갑자기 저녁엔 좀 춥네요.
있겠나.
아, 그러니까 113입니다. 자, 오른쪽 한 컵 반이요.
오, 아, nice 파. 오케이. 4번 홀. 자, 아, 프로님 벙커. 오, 오, 예. 세 번째 샷입니다. 오, 오우, 아, nice 파. 오, 아, 아깝네요. Nice 파. 5번 홀 200m 안쪽으로 끊어쳐야 되는 곳입니다. 어우, 샷. Nice. 오, nice. 프로님 버디 펫입니다.
네. 자, 당신 시킨 대로 한번 할게요, 내가.
아, 네. 아, 오른쪽 컵 안쪽이요.
오케이. 아, 네.
끊어가는 파5. 자, 지금 120 정도 치셔야 됩니다.
네.
오, 샷. 오, 예. 프로님 파5 세 번째 샷 73이요.
공격도 좋아.
오, nice. 프로님 버디 펫.
자, 완전 옆면 타고 들어갔네.
좀 많이 보신 것 같은데 들어가도 와, nice 파. 프로님 150m 파3입니다. 오, 핀발 대박. 아, 오른쪽으로 약간 밀렸습니다.
오, nice. Nice 파. 8번 홀. 오샤. Nice 파5 second이요. 어우, good shot. Nice. 오, 좀 길었습니다. 네. 버디 펫.
버디 펫 하기 너무 멀다.
<laughs>
너무 멀다. 그냥.
오, nice 파. 샷. Nice. 자, 마콜 second. Nice. <gasps> 붙었다 이거. 오, 붙었다 이거. 자, 버디 펫. 술. 어우. Nice 버디. 프로님, 라운딩 마쳤습니다.
네. 아, 그러니까 <laughs> 너무 추웠어.
<laughs> 추웠죠?
옷도 너무 실로 차 온다. 옷도 너무 얇게 입고 오고.
네.
그랬는데 그 나름 재밌었어요. 그냥.
아, 여기 골프장 어떠세요?
골프장 나는 연습이 굉장히 잘 된 골프장 같아. 그러니까 이게 전체적인 코스는 길지 않은데 이게 코스 레이아웃이 그냥 끌어치게 만들었잖아요.
아, 예. 네. 네.
이렇게 티샷도 막 7번 아이언 쳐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는 골고루 어떤 클럽도 다 칠 수가 있었어요.
네네네. 네.
진짜 여러분들도 이제 여기 시흥에 있는 아세코밸리 시간 되시면은 가격도 저렴하고 연습하기 굉장히 좋으시니까는 꼭 오셔가지고 연습 많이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건 광고 협찬이 아닙니다. <laughs> 저는 네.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네.
조심들 하세요. 네.